요 식부터 좀 변형을 해보자. 요 식을 변형을 했을 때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e의 x, e의 x 마이너스 일, g prime의 e의 x 마이너스 일 dx 이렇게 돼 있겠지. 영부터 엘엔 이까지. 자, 치환을 이용하면 되는 거잖아. 치환을, 자, 이 부분을 t로 치환을 했어. 자, e의 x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을 하면 양변 미분하면 이엑스는 dx분의 dt가 되겠죠. 그지? 자, 그러면 어, e의 x dx가 dt가 되니까 얘하고 얘가 dt. 그러면 식이, 자, integral. 근데 여기서 이제 무엇 들어가나 따져야 되는 건데, 자, 어, x가 영일 때, 어? 영일 때는 t가 뭐가 되는 거니? 이게 t니까 x가 영일 때는 일이 되는 거 t가 영이 되겠죠? 영일 때 영이 되고요. 자, 어, 엘엔 이일 때는 여기 엘엔 이가 들어가면 이가 되잖아. 그래서, 그죠? 이가 들어가면 일이 되지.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로 바뀌는 거야. 그러면 t, g prime t, d t로 바뀌었지, 식이. 그지? 이렇게 식이 바뀐 상황에서, 자, 이 식을 확인해 보자면 두 식의 곱이니까, 어? 적분해서 뭐를 이용할 거야? 자, 부분 적분 이용하지. 그대로 적분, 응? t, g, t 여기에 일 대입한 거에서 영 대입한 거 마이너스 integral 미분 적분 gt, dt, 어, 이 값을 구하는 건데, 음? 자, 얘는 그렇다 치고 얘는 어떻게 구할까? 얘는 어, 요 식이 에프엑스가 어, 영 대입하면 영이고 일 대입하면 무슨 얘기냐면 영부터 일까지는 여, 연관성이 있다는 얘기야. 응? 그러니까 이렇게 박스에 연관성이 무슨 얘기냐면 하나가 에프엑스면 얘가 지엑스라는 거지. 그럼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는 얘가 될 거고 영까지 어, 지엑스는, 그럼 결국은 여기 넓이가 일 곱하기 일이잖아. 그죠? 그럼 일에서 뭘 빼줘야 돼? 즉, 자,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gt dt는 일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ft dt가 되겠죠?
자, 이 상황에서 요건 한번 계산을 해볼게. 요 계산하면 뭐가 돼? 일 집어넣은 거 영 집어넣은 일 집어넣으니까 지일이 될 거고, 그지? 지일 마이너스 이 부분이 뭐라고? 일 마이너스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가 될 거. 자, 지일은 뭐냐면 여기 아까 영은 영이고 에프 일은 일이라고 그랬죠. 그지? 여기다 집어넣었을 때. 그죠? 그러면 이 식을 이용하면 결국은 얘가 뭐를 뜻하는 거야? 지영은 영이라는 거고 지일은 일이라는 거잖아. 그럼 얘가 일이지, 그지? 일 마이너스 일 없어지고 결국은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를 구하면 되는데, 자, 에프티가 뭐야? 응? 여기 사인 사분의 사분의 파이 x 아니요. 그죠? 사분의 파이 x. 이것만 계산해 주면 되겠지. 그죠? 그래서 얘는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탄젠트 사분의 파이 dt 얘만 구하면 되는데, 탄젠트 사분의 파이 t는 얘는 코사인 사분의 파이 t분의 사인 사분의 파이 t고, 이걸 적분하려면 또 치환적분 이용해야겠지? 자, 그 뒤부터 문제 풀 수 있겠죠?